안동국제탈춤축제와 연계해 지난 주말 진행한 선유줄불놀이 공연에 이만 명 가까운 인파가 몰려 퇴장에만 두세 시간이 소요되는 등 관람객들이 큰 불편을 겪은 것과 관련해 안동시가 사과하고 개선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안동시는 이번 주말 중대형 버스를 추가로 배치해 관람객들의 입장과 퇴장 시간을 최소화하고 임시 화장실 두 곳도 추가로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또 경비 인력을 보강하고 조명과 안전선을 설치해 안전사고를 예방하며 동선에 따른 안내도도 만들기로 했습니다. 경북 곳곳에서 축제가 열리고 있는 가운데 경북경찰청은 오늘 밤 도내 스물두 개 모든 시군에서 음주운전 일제 단속에 나섭니다. 주요 관광지와 고속도로 진출입로, 유흥가 주요 도로에서 음주 단속을 하고 화물차와 이륜차의 법규 위반 행위도 집중 단속합니다. 올해 들어 경북에서 음주운전 교통사고 사백팔 건이 발생해 여섯 명이 숨지고 오백오십일 명이 부상을 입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